푸켓 5성급 가성비 개좋다. 또 오고 싶다. 코야오야이라는 섬에 위치한 산티아 리조트를 다녀왔습니다. 진짜 아는 사람들만 먹을 수 있는 꿀팁입니다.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laughs> สวัสดีค่ะ. 아니요, 제가 한국인인데요. <laughs> สวัสดีค่ะ. 아직도 푸켓 여행에 취해 있는 여행 MD 류예진이라고 합니다. 여행 1등 MD입니다.
1등이야?
네, 제 맘대로 1등.
아, 진짜?
<laughs> 지지난주에 푸켓 여행 갔다 왔는데 너무너무 좋은 숙소에 갔다 와가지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자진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원래도 그런 숙소를 잘 찾으시는
원래도 좀 잘 찾죠? 아무래도 <laughs> 여행 MD니까 여행 1등 MD입니다. 좀 너무 남들 다 가는 데 말고 약간 특이한 데 뽐낼 수 있는 데 그런 곳들 좋아합니다.
중에 제일 신경 쓰시는 게
저는 숙소를 제일 신경 씁니다. 아무래도 여행 MD다 보니까 이제 또 회사분들한테 어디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썰도 좀 풀어야 되고 스갈도 해야 되고 스토리 갈기기. <laughs> 좀 그런 예쁘고 특이한 숙소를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겉모습이 다예요. <laughs> 푸켓 내륙에 있는 파라독스 리조트랑 코야오야이라는 섬에 위치한 산티아 리조트를 다녀왔습니다.
다 마음에 드셨나요? 다 마음에 드셨어요?
한 군데는 완전 우였고 <laughs> 나머지 한 곳은 진짜 너무 좋았던 곳이 있어요. 오늘 더 얘기해드리고 싶은 숙소는 코야오야이 섬에 위치한 산티야 코야오야이 리조트 앤 스파입니다. 제가 찾은 특이한 place인데 좀 이국적이기도 하고 태국 전통 느낌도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거기가 딱 그런 곳이었고요. 우드 느낌으로 원시 부족 안에 들어간 듯한 되게 옛날 푸켓 주민들 막 네이티브가 된 느낌으로 그렇게 꾸며져 있어서 너무 특이하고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구글에다가 영어로 검색을 하면 한국인 리뷰는 거의 없고 그냥 외국인들 리뷰가 이렇게 많이 있는 리조트를 발견을 해서 여기는 무조건 가야겠다. 토익 930.
진짜?
<laughs>
대단한데? 뭐야?
그런 거 진짜. 근데 교통편은 좀 불편하긴 한데 <laughs> 섬 안에 위치해 있어서 스피드 보트를 한 20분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엄청 통통 튀다 보니까 멀미를 좀 심하게 할 수 있어서, 근데 동생이랑 발견한 배멀미 꿀팁이 있어요. 이렇게 오히려 옆을 보기보다 하늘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멀미를 덜해. 동생이랑 이렇게 나란히 앉아가지고 대화는 하는데 서로 쳐다보지 않고 이렇게 하늘만 보고 너 어때? 괜찮아? 진짜 그런 배드 이슈 전혀 없었고 제가 찍어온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숙소도 너무 깨끗하고 직원분들 서비스들도 정말 좋고,
밥 먹고 왔더니 방이 다 정리되어 있다.
저는 deluxe sea view 객실을 이렇게 예약을 했는데 전체 객실이 일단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기자기한 우드 카빙으로 다 꾸며져 있고 침대에 약간 모기장 같이 이렇게 린넨으로 꾸며져 있어서 공주님 된 느낌도 체험해 보실 수 있고, 밖에 나가면 일단 ocean view고 그 앞에 테라스에도 저희 전용 욕조가 따로 있었어요. 반신욕을 하거나 그 앞에 소파 같은 데 앉아서 야식도 먹고 파파야 샐러드도 먹고 맥주도 마시고,
야식체.
화장실 안에도 다 나무로 꾸며져 있었는데 천장에 선풍기가 달려있더라고요. 매일매일 수영하고 거기다 수영복도 말려놓고.
화장실이 굉장히 소품샵 같다.
어메니티는 또 컨셉에 맞게 너무 아기자기한 병에 이렇게 우드로 막 컨디셔너, 샴푸 막 이렇게 써져 있어서 그것만 따로 인증샷을 남길 정도로 너무 예쁘게 되어 있었어요. 일단은 리조트 내에 식당이 세 군데가 있는데 세 군데 다 다른 음식을 맛볼 수 있고,
팟타이 6,400.
괜찮은데? 공 하나 덜 붙인 거 아니야?
조식당이 한쪽은 썬베드 느낌으로 누워서 밥을 먹을 수 있게 위쪽에 만들어 놓고 또 밑에 바다가 보이는 테이블 의자 세팅해두고 매일매일 다른 자리에 가서 먹으면서 다 다르게 감상을 했던 것 같고요. 진짜 아는 사람들만 먹을 수 있는 꿀팁입니다. 조식 뷔페가 너무 허술해서 이게 5성급 뷔페가 맞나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 테이블 옆에 QR코드가 있어서 찍어보니까 메인 디시를 또 주문할 수 있고 그게 다 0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둘러봐도 사람들이 그거를 몰라서 못 시켜 먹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막 말해주고 싶었어요. QR 찍으세요. 거기 바다 앞에 비치 마사지라고 해서 뻥 뚫린 곳에서 타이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었는데 바다 소리를 들으면서 마사지를 받으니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수영장 컨디션도 완전 깔끔하고 좋고 뭔가 물때나 이런 것도 없었고, 근데 바다가 일단 너무 넘사다 보니까 수영장 크기가 크진 않아요. 그 리조트 바로 앞에 있는 바다가 너무너무 좋았는데 썬베드가 엄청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 거기도 뭐 예약하거나 돈 내거나 그런 거 없이 다 같이 썬베드에서 노을도 보고 발가락 엄지척 사진도 찍고 거기서 풍경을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힐링이었어요. 진짜 가성비 최고예요. 제가 영수증 보여드리겠습니다. 2박에 20만 800원 예약했고 여기에 박당 식음료랑 마사지 크레딧 그것까지 포함된 가격인데도 너무 저렴한데 완전 가성비로 다녀왔습니다.
산티아 투숙 설명 좀
네. <laughs> 보내주세요. <laughs> 네. 회사에서 <laughs> 산티아는 흔한 여행지나 일반적인 동남아 숙소에 질리셨던 분들이 방문하시면 더 이국적이고 더 새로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리조트입니다. 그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더 특별한 비주얼과 색다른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숙소인 것 같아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파라독스 숙소는 그때 제가 뭐에 씌었는지 피곤할 때 예약을 해서 1박에 20만 원인 곳을 가버린 거예요. 일단 지은 지가 오래돼서 시설들이 많이 낙후되어 있었어요. 물때가 껴있어서 이거를 들어가도 되나 안 되나 약간 고민이 많았고, 거기 조식당 진짜.